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어, 검정고시에서 대부분 많은 부분이 중삼을 중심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중학교 일 학년 네, 이제 여러 출판사에 공동적으로 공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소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소설을 처음 읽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이제 교재 같은 데에 이렇게 검정고시 교재에 보면 이 소설보다 더 중요한 소설이라고 생각하는 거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에 좀 생소하다고 생각할 때 걱정하지 마세요. 출제위원분들도 아, 이거 많이 접하지 않은 소설이겠다 싶으면 어, 줄거리 파악 문제라든지 지문을 읽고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 시험 문제를 냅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기출분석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목이 중요합니다. 현덕의 하늘은 맑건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뭐뭐 하건만이라고 한다고 하면 이 뒤에 있는 요 말것만, 요 뒤에 것만 뒤에 오는 말은 앞에 말과 좀 대조적이고 대립적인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나는 나이가 많, 많건만 어, 체력은 젊은 애들 못지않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늘은 맑건만이라고 했으니까 이 뒤에는 오, 이 하늘은 맑다. 여기서 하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내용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직이라든지 양심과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윤동주의 시 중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하늘 우러러 한껏 부끄러움이 없기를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서 하늘은 정직, 양심인데 그것이 맑지만 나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인공의 괴로운 심리를 나타내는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주인공이 왜 괴로울까요? 그건 한번 보시면서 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 여러분들 이 기출문제 지문에 해당하는 것은 소설의 구성 단계 중에서도 위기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급한 걸음으로 문기는 네거리 하나를 지났어요. 또 하나를 지났고 또 하나를 지났죠. 걸음은 차차 풀이 죽는데요. 그리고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대요. 나는 몰래 작은 어머니 돈을 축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문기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라고 할 수는 없는데 어, 친구 수만이의 협박을 받아가지고 작은 어머니 거기 작은 어머니 돈을 슬쩍 했거든요. 그리고 수만이한테 그, 그 돈을 줬어요. 수만이한테 협박을 좀 받았거든요.
그러나 갚으면 고만 아니냐. 그 돈 값어치만큼 밥도 덜 먹고 학용품도 아껴 쓰고 옷도 조심해 입고 이렇게 갚으면 고만 아니냐. 지금 훔친 것은 무조건 잘못한 거죠. 근데 잘못한 행동에 대해서 지금 자기 합리화하는 거 보이시나요? 몇 번이고 이 소리를 속으로 되뇌이며 문기는 떳떳이 얼굴을 들고 집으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배심을 만들려고 한다. 그러나 일 없이 공원으로 거리를 돌며 해를 보냈죠. 본인도 알고 있어요. 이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책감을 가지고 지금 집을 제 시간에 못 들어가고 있죠. 날이 저물어서 문기는 풀이 죽어 집 마루터에 걸터 앉았는데요. 숙모가 방에서 나오다 보고 너 학교에서 인제 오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여기에서 문기 같은 경우에는요, 부모님과 같이 살지 않아요. 그래서 숙모하고 숙부하고 같이 살고 있거든요. 어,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저 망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자, 숙모가 얘기합니다. 너 호 붙장 안에 돈 받니? 이게 아까 문기가 슬쩍한 돈이에요. 그래서 협박받아가지고 수만이한테, 친구 수만이한테 주거든요. 하다가는 채 문기가 입을 열기 전에 숙모는요, 학교에서 지금 오는 애가 알겠니? 아휴, 참 점순이 그냥 그만 년이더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점순이는요, 이 집에 이제 심부름하는 애란 말이에요. 낮에 내가 뒷교에서 하천모종을 내고 있는데 집을 간다고 하더니 글쎄 돈을 집어갔구나. 자, 여기서 문기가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누가 오해를 받겠어요? 누명을 쓰겠어요? 점순이겠죠? 그러면 문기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자고요. 문기는 잠잠히 듣기만 한다. 그러나 속으로는 갚으면 고만이지 소리를 또 한번 외워보죠. 그날 밤이었다. 아랫방 들창 밑에 훌쩍훌쩍 우는 어린아이 울음소리가 났다. 여러분 누구일 것 같아요? 바로 아랫집 심부름하는 아이 점순이 음성이었다. 숙모가 직접 그 집에 가서 무슨 말을 한 것은 아니로되 자연 그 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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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물고 한 입 건너 두 입 건너 그 집에까지 들어가게 되었대요. 이거와 관련된 속담이 무엇일까요? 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라는 속담 들어보셨죠? 그리고 그 집 주인 여자는요, 점순이가 도둑이라고 이제 오해를 했을 거 아니에요. 점순이를 때려 쫓아낸 것이죠. 먼저는 동네 아이들이 모여 지글지글 하더니 차차 하나하나 가고 둘 가고 훌쩍훌쩍 우는 그 소리만 남았죠. 방 안의 문기는 그 밤을 뜬 눈으로 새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요? 점순이한테 미안했겠죠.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리고 죄책감도 있었을 거고요. 걱정, 두려움, 온갖 복합적인 감정이 있었겠죠. 이튿날 아침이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절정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절정입니다. 문기는 밥을 두어 술 뜨다가면은 그만두게 됩니다. 뭐 돈을 갖기 위한 그것이 아니다. 아까 초반에 그랬잖아요. 어, 내가 덜 먹고 덜 쓰고 그러면 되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게 아니래요. 입맛이 나지 않았대요. 학교에 갔대요. 첫 시간은 수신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천구백삼십 년대가 시간적 배경이거든요. 그래서 이 수신 시간은 지금으로 말하면 도덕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제시대 때의 도덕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제목이 뭐래요? 정직이래요. 선생님은 뒷짐을 지고 교단을 왔다 갔다 하며 거짓이라는 것이 얼마나 악한 것이고 정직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런 것을 누누이 말씀했죠. 근데 문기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금 캥기는 입장이잖아요. 정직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참 마음이 복잡하겠습니까? 그리고 안경 쓴 선생님의 그 눈이 번쩍하고 문기 얼굴에 머물렀다 가고 가고 한다. 그냥 선생님 쳐다본 건데 문기 입장에서는 도둑이 지발 저른다고 찌릿찌릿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문기는 가슴이 뜨끔뜨끔해졌다라고 얘기했어요. 문기는 자기 한 사람에게만 들리기 위한 정직이요 수신 시간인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속으로 얼마나 아, 얘기를 해야 되나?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식으로 막 고민하고 있지 않겠어요? 이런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소설에서는 갈등이라고 그래요. 근데 혼자서 혼자서 속으로 갈등하는 거는 내적 갈등이라고 하고요. 그 외에 개인과 개인 간의 갈등, 사회와 개인 간의 갈등, 운명과 개인 간의 갈등 이런 거를 외적 갈등이라고 합니다. 그만친 선생님은 제 속을 다 들여다보고 하는 말 같았대요. 운동장에서도 문기는 풀이 없었어요. 사람 없는 교실 뒤 버드나무여 그런 데만 찾으며 고개를 숙이고 깊은 생각에 잠기거나 팔짱을 찌르고 왔다 갔다 했대요. 여러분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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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영화 제목이었던 것 같은데 어둠의 자식들인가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좀 사람이요 죄를 많이 지으면 이렇게 캄캄한 데가 좋아지나 봐요. 그래서 그러다 누가 등을 치면 소스라치게 깜짝깜짝 놀라게 되었대요. 언제나 다름없이 자 제목하고 관련된 게 나오죠. 하늘은 맑고 푸르건만. 어떻게 해요? 하늘은 밝은 세상이에요. 지금은요. 푸르건만 하늘은 맑건만 문기는 어쩐지 그 하늘조차 쳐다보기가 두려웠대요. 왜요? 지금 자기는 잘못을 많이 저질렀으니까요. 그쵸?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앞뒤 내용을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요 지문만 보고 문제를 풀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랬어요. 문기는 숙모에게 점순이의 잘못을 일렀나요? 아니요. 그래서 점순이가 결국에는 누명을 씌워서 쫓겨났다고 얘기했잖아요. 벌써 답이 나왔죠. 그쵸? 이 번 선생님은 정직이 귀한 가치라고 강조했죠. 수신 시간에요. 삼 번 숙모는 점순이가 돈을 훔쳤다고 생각했죠. 고년 앙큼한 년 막 이러면서 얘기했죠. 사 번 점순이는 누명을 쓰고 주인집에서 쫓겨났죠. 네, 맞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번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먼저 기역은 문기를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바로 기역, 돈 받니? 이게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준다고요? 이것 때문에 문제가 더 생겼는데요. 이거 아니죠. 그러니까 일 번은 아니겠죠. 이 번, 니은, 문기로 하여금 깨달음을 얻게 한다고요? 아랫방 들창민, 이것은 그냥 배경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답이 아니죠. 삼 번, 문기와 선생님의 외적 갈등을 강화한다고요? 문기와 선생님이 싸우셨나요? 이거는 안 보고도 아니지만 한번 볼게요. 네, 디귿은 수신 시간이네요. 선생님하고 문기는 싸운 적도 없고요. 그냥 수신 시간에 선생님은 정직에 대해서 얘기했을 뿐입니다. 지레짐작 도둑이 지발저린 거는 문기일 뿐이죠. 그러니까 삼 번도 아니죠. 그러면 답은 사 번이겠네요. 문기의 심리적 상황과 대비된다라고 했어요. 왠지 하늘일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네, 역시 하늘이네요. 하늘은 맑고 푸르지만 문기는 지금 어둠의 자식들이 되는 거죠. 지금 아주 그냥 답답한 현실입니다. 문기한테는요. 그러니까 답은 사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요. 가에 어울리는 속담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가를 보니까 그 말이 한 집 건너 두 집 건너 그 집에까지 들어갔다. 어, 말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네. 이거와 관련된 속담은? 네, 답은 일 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충분히 지문만 봐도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가 나왔죠. 원래는 보통은 어, 소설, 소설이나 어느 장르이든 간에 어, 내용 물어보는 문제, 형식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는 아마도 어, 처음 보는 거기 수험생들도 좀 있겠다 싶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내용만 물어보는 문제로 나왔네요. 물론 십육 번은 속담 문제이기는 하지만요. 그래서 어, 거기 문제 난이도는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